아유, 안녕하세요. 또 하나를 더 일러드릴게요. 양띠를 가진 자손들이 있죠. 엄마들 걱정이 많죠. 양띠들은 착하긴 한데 은근히 양띠 애들이 속을 새겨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공부를 안 하고 막 그럴 때 책상을 좀 바꿔줘 보세요. 책상을 갖다가 방향만 바꿔놔도 어머 얘가 왜 이래 조금 변한 것 같아. 어느 쪽으로? 서북쪽으로. 그리고 머리를 맑은 쪽으로 다 놔둬야 돼요. 어느 쪽으로 해야 될까요? 동쪽이 좋아요. 그쪽에다 애기를 머리를 두고 잠을 재우면은 너무 애가 아침에 일어나서도 짜증내는 일이 별로 없고, 애기들은 또 학생들은 빨리 일어나요. 애기들 깨면서 학교 가야 된다고 깨울 때 5분만 10분만 하는 애들 좀 동쪽에다가 한번 머리를 두고 자게 만들어 줘 보세요. 엄마가 얘 학교 가야 된다 하면은 아마 먼저 깨있는 애기들도 있을 것이고, 그냥 그전처럼 막 5분 10분 찾지 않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학교 갈 채비 차려가지고 나오고 그럴 거예요. 양띠 애들은 서북간방, 잠은 동쪽. 이거를 엄마가 명심만 하면은 우리 애기 진짜 전교에서 1등도 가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좋은 학군만 찾아다닐 게 아니라 좋은 학군에 가서 방향은 공부 안 되는 방향에다가 만들어 놓고 공부만 잘해라고 학원 뭐 10군데 뭐 9군데 10군데 보내면 뭐합니까? 다 소용없어요. 얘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거, 돈 안 들이고 해줄 수 있는 방법이죠. 지금 제가 얘기해 준 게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너무너무 좋답니다. 감사합니다.